아, 나 진짜 여기 여기 오는 게 진짜 제일 싫어. 아, 아 여기도 칼이 있구나. 오케이, 내꺼. 음. <laughs> 아, 여기도 칼이 있었구나. 모잠비크를 쓰자. 그래야 이제 귀여운 내시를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. 딱 키고 간다. 썰고. 이 자식이. 아, 아, 야! 야! 야, 한 발 남았어. 얘 지금 맛집 한 발. 이 새끼가. 어? 어? <laughs> 죽었네? 아, 지금 오랜만에 해서 이거 칼 감이 다 떨어졌다. 딴 거 뭐 좋은 거 없나? 야, 내 내시 감전당하고 있어. 어디 왓슨 펜스 더 없나? 내시 감전 간다. 귀여운 아기 내시 전기고문. Hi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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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 이게 느낌 너무 없는데 칼 지금? 아, 캐리해줘 얘들아. 어, 너무 못 뺐는데? 쉽지 않네. 어? 잠깐만. 또 왔다. 아, 진짜 제발! 뭐 어쩔 건데. 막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와, 근데 내시 진짜 좋다. 와우! 아니, 내시가 진짜 나보다 나. <laughs> 아니, 나보다 더 잘 싸우는 것 같아. 하지만 전기고문은 해야겠어. 야, 일로 와봐. 어, 올라오네. 야, 여기 잘 봐. 넘어와. <laughs> 좀 회복, 회복시켜. 고문 더 당하게. 뭐야, 삐졌다. 아니, 토라졌는데? 어, 다시 온다. 또, 또 회복시켜. 병 주고 약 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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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애쉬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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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잡고. 오케이. 여기서 피닉스. 얘 상대방이 칼을 들고 있나 안 들고 있나 확인하는 게 진짜 중요해. 이게 모잠비크다 임마. 음, <laughs> 어쩔.
아, 진짜 너무 띠껍다. 뭐야. 그래플 하려고? 아, 야, 죽으면 어떡... 어? 이리 와. 아, 레버 패시브 사기네. 잠깐만, 어디지 이거? 제발. 이 새끼가, 이 새끼야. 침착하게 이렇게 맞고만 있으면 이길 수가 있어. 뭐 어쩔 건. 칼 없으면 그냥 이게 풀컷 맞아야 돼. 잘가. 초코보가 그 파이널 판타지의 캐릭터인가요? 뭔가 모코코 같은 거요? 그러니까 이게 에펙에 넘어가지고 파판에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이 아마 분명히 몇 퍼센트씩 더 못생겨지긴 했을 거야. 내가 원래 파판을 해봤던 사람이 아니라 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분명히 <laughs> 더 못생겨지지 않았을까? 여러모로? 더 예쁘게 만들진 않았을 거란 말이지. 아무리 생각해도. 그건 말이 안 되거든. 에펙, 에펙 캐릭터나 뭐 그런 것들은 이게 성의 없이 대충 만들어서 못생긴 게 아니야. 정성스럽게 못생겼어. 그게 진짜 이렇게 열받는 포인트인 거예요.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애들이 최선을 다해서 못생기게 만들어. 발견, 발견, 발견! 궁 딱 키고 가서 왼쪽 한 번 더 날아가고. 개재밌어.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이게 속도감이지. 이게, 이게 에이펙스지. 그리고 한 번 더. 풀 돌았어. 어? 야, 그 칼 필이야. 잠깐만. 칼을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칼이다. 나이스 칼. 어? 이 자식 이거. 내가 이겼다. 일단 칼이 아닌 애부터 잡아야 돼. 큰일났다. 잠깐만. 자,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아. 아, 야, 야, 한번 봐줘. 나 그 궁 없단 말이야. 아, 이 자식이.
어우, 그냥 바로, 바로 서열 정리. 팀원 구하러 안 오냐? <laughs> 내가 왜 쫓아왔어? 넘어 돼? 넘어 되냐고 이 자식아. 옥상으로 날아가서. 아, 큰일났다. 와! 치명타 우마이. 일단 잡았고. 와! 잠깐만, 피 좀 감자. 아, 이거 탈출타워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지나가야 돼, 지나가야 돼. 아래 있을 거야. 어, 있다. 지나가야 돼. 지나갑니다. 여기 가서 제작을 하면, 잠깐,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 빤스런을 준비하고. 아, 야, 잠깐만, 이거 애쉬 뭐, 아니. 아, 애쉬 뭐야 이거. 아, 나 진짜. 왜 또 여기도 있어라? 진짜 잊지 말고. 아, 없다, 없다, 없다. 후. 아, 야, 이건 뭐야 진짜. 아, 자, 왜 이래? 왜 그래? 친구들 진정해. 오치치케. 야, 오지마! 아! 아, 이럴 거면 그냥 갖다 박을걸. 아, 칼 주워야겠지? 아무도 없지? 내 거지? 내 거 맞지? 오케이. 용사님 등장. 나는 이 칼 보면은 딱 칼 처음 봤을 때 그거 생각났거든? 이누야샤? 바람의 상처 생각나면서. 요즘 애들은 귀멸의 칼날 아닐까? 이런 거 칼 보면은? 히노카미 카구라 이런 거 생각나지 않을까요? 우리 때는 이거 무조건 이누야샤인데. 이누야샤를 모른다고? 아, 에반데. 억지노. 엠지 호소 자제 좀요. 불편하네요. 안녕 얘들아. 나왔어. 빵! 두 번째, 세 번째. 뭐, <laughs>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그냥 썰리는 거 말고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다음. 다음 누구냐? 어, 이겼네?
안녕? <laughs> 아! 나이스. 페파 깜짝 놀랐을 거다 이거. <laughs> 야 이거 좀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이거. 내시 내시 좀 어떻게 해봐 내시. 아니 이거 이거 잡으라고 이거. 와 미친. 아, 몇 마리야 이거 내시가. 아 내시 책들 왜 데미지도 세냐고 이거. 아 나 진짜 죽을 뻔했네. 이렇게 마, 많이 나오냐 애들이. 또 궁키고 가자. 아니, 또 어디 갔는데? 안녕? 너 아까 걔구나. 너 나한테 두 번 죽었네? 어? 이 자식 이거 아주 앙증맞은 행동을 하려고 하네. 회수를 하시겠다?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? 이 자식 이거. 호호! 좀 더 발버둥 쳐봐. 음, 바로 컷. <laughs> 아니 이게 진짜 레버에 칼 들면 기동성이 너무 좋아서 절대 도망 못 가. 한 명이야? 한 명은 아니네. 잠깐만, 칼 궁극기가 묘하게. 어디 갔어 호라이즌? 뭐? 아니, 아휴. 뭐? 뭐? 아유, 아, 아 우리 겐지 뭐함? 아 우리 겐지 뭐함? <laughs> 아 미안하다. 아니 이거 확킬 왜 이렇게 빨라 내시. 아니 내시 미쳤네. 아 얘 라스트였구나. 아 그냥 총 들걸. 아 자꾸 미끄러져. 아 빙판길이요? 여기 사막인데.
어우, 너무 잔인하자. 어, 너무 끔찍해. <laughs> 뭐야? 이 친구 뭐 자이로 드롭 탄 거 아니지? 뭐 롯데월드 온 거 아니지 이거? 아, 계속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?